자, 얘는요, 음수야, 음수. 뭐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. 루트 씌워주고. 자, 얘가 음수니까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니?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야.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고. 그 다음에 곱하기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의 제곱인데 얘가 육은 양수잖아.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나온다고? 그냥 육. 양수면 그대로 나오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더하기. 그 다음에 이건 무슨 수야? 제곱하면 십이가 되는 음의 제곱근이잖아. 그럼 당연히 제곱했으니까 뭐가 되겠어? 십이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나누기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요. 우선 얘부터 봐볼게. 루트의 마이너스 사의 제곱. 자, 여기는요. 얘가 음수지. 음수니까 어떻게 나오니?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뭐가 되는 거야? 플러스 사가 되는 거야. 그쵸? 그런데 요 앞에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가 있어. 그쵸? 그러니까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고. 그러니까 요 값에 마이너스 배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야. 자, 이거 계산합시다. 이건 플러스니까 이, 일은 이, 이, 삼은 육, 삼, 삼은 구 더하기 이. 자, 십이를 사로 나눴는데 마이너스 사로 나눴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고요. 얼마입니까? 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육입니다. 요렇게.